엄마 여기 어디예요?
여기 스타필드 하남점이야.
오늘 여기 왜 오셨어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딸하고 여행을 가시나 봐. 여름 휴가 때. 그래서 휴양지 룩을 좀 추천해 달라 그러셨거든.
음,
가보자, 일단. 좋게 예쁘다. 이거는 휴양지에서 밑에 바지, 롱 바지 입고 편하게 걸쳐주면 되겠네.
어,
시원한 천이야.
어,
요런 태슬 이게 에스닉하지?
음. 예쁘네요. 디테일도 자수구나. 예쁘다. 59,900원.
59,900원.
괜찮네. 바지 세트다.
아, 세트구나.
어, 바지가 좀 많이 짧긴 한데,
여기 있구나, 세트로. 요렇게.
이거는 딸들 입어도 괜찮겠는데? 이렇게 하면?
그래, 너네 입으면 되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짧게 하면 딸이 입어도 되고, 긴 거, 맞아, 맞아.
엄마들은 긴 바지. 엄마들은 긴 바지 입으면 되고. 뭐, 엄마들도 다리 자신 있으면 이렇게 <laughs> 입어도 되지.
<laughs> 그치? 바지는, 이것도 55,900원이네.
한 벌이면 12만 원 돈이네.
어, 음, 멋스러워요.
무스럽네, 이것도.
음, 예쁘네요.
여기도 예쁜 조끼가 있네?
예쁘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포인트다.
이게 펀칭이 돼 있구만요.
릴렉스 되는 바지 입어주면 되겠는데?
안에 나시 입고, 가볍게 걸치고, 59,900원.
이거는 뭐 묶어도 되고 안 묶어도 되고 그러겠다. 그지?
음,
이 바지 괜찮다, 이거. 바지 괜찮아. 바지도 되게 시원한 천이야. 그리고 구김도 안 가고 아주 좋겠어, 이거. 우리네 이 벨트도 세트인가 봐.
55,900원.
벨트 멋스러운데?
벨트, 휴양지 느낌 딱 나네.
이런 벨트는 이거 두고두고 쓸 수 있어.
음,
다른 데도 할 수 있어.
음, 음, 음.
원피스 같은 데다가. 컬러는 곤색도 있네요. 곤색도 있고 베이지.
화이트도 있네, 엄마.
이 바지 화이트도 있다. 화이트도 기본이지 완전.
컬러는, 그래서 컬러는 네 가지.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 편한 바지 있네. 기장은 조금 줄이면 될 것 같고, 이런 바지 이거 휴양지에서도 좋지.
음,
우리 아까 봤던 그 조끼 밑에다 같이 입으면 되겠다.
맞아, 맞아. 아까 이런 바지 말한 거지, 딱.
고무 밴딩 돼 있고 이렇게 디테일.
디테일도 예쁘다.
57,900원이고 컬러는 어떤가요?
컬러가 여기 곤색도 있고요.
네이비, 블랙, 베이지.
블랙, 베이지. 베이지도 좋지 뭐. 베이지도.
시원해요.
시원해 보이고.
네. 이거는 기본 화이트?
이건 화이트. 화이트도 예쁘다. 이것도 멋스럽네.
멋스럽다.
이거는 바지로 세트인가 봐. 여기 벨트랑 같이 나왔다.
오,
요즘에 자라가 벨트랑 같이 나오는 게 너무 좋아.
그러네. 허리 딱 잡아주면 날씬해 보이니까. 오, 괜찮다. 벨트도 약간 스웨이드 느낌이고.
벨트가 고급스럽다.
예쁘다. 바지는 59,900원, 45,900원.
요것도 정말 편해 보인다. 요거랑 여기 바지도 이것도 한 벌이네?
그렇다.
이렇게 한 벌로 휴양지에서 편하게 딱 봐도 편해 보이지?
바지 밴딩에다가 이렇게 돼 있고, 바지 가격은 57,900원. 호주머니가 있고요.
호주머니 있고.
얘도 59,900원. 그리고 엄마 그런 룩에다가 이런 가방도 이렇게 그냥 들면
완전 편해 보이지.
너무 괜찮은데?
이게 포인트가 되네.
그때 우리 이거 한번 소개했지? 올 때마다 예쁘네. 59,900원. 이게 엄마 이렇게도 해도 되고 이렇게도 해도 되네.
아, 그렇구나. 모양이 예쁘다. 그러네. 이거 예쁘다. 그지?
컬러가 너무 예쁘다.
컬러 너무 예쁘다.
배색이 진짜 잘했다.
요런 짜임도 요거 여름에 어울리는 짜임이고 휴양지에서 입으면 예쁘겠다.
이거는 49,900원. 포인트로 너무 괜찮겠다.
그래, 너무 예쁘다 이거. 요 바지 거기다 딱 입어주면 딱, 우리 전에 이거 흰 색깔 입었잖아.
맞아. 이거 흰 색깔 입어봤던 것 같아. 이게 엄마 컬러가 다양하네.
컬러가 이제 다양하게 나왔네. 예, 브라운도 있고 옐로우도 있고.
우와, 옐로우.
옐로우도 어머 눈에 확 띄고 예쁘다. 응? 블랙 같은 진한 네이비 같아.
이거. 이런 것도 휴양지 가서 입어도 걸쳐도 돼.
에어컨 바람 있고 추울 때도 있으니까
그렇지. 그리고 이게 구김도 안 가고.
적당히 시원한 감에 얇고 너무 얇지도 않고 괜찮다. 이거는 59,900원. 편하게 툭 걸치기 괜찮다.
아, 이거 예쁘다.
휴양지에서 들기 딱 괜찮겠어요.
디자인 괜찮네. 특이하고.
독특하면서 매력있다.
안에 또 이렇게.
오. 괜찮은데?
오, 이거 괜찮다. 근데 가격이 어때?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가격이 59,900원.
와, 이거 괜찮다.
괜찮다.
여름마다 몇 년 들을 수 있겠다.
휴양지 갈 때마다 들어도 되겠는데?
이것도 이거는 딸이 들고.
딸이 들고? 귀여워.
귀여워. 이거 이렇게 할 수 있고.
복주머니 스타일.
어머, 이거 많이 들어갔겠다, 꽤.
꽤 많이 들어가.
그지? 그리고 이게 또 어깨로도 할 수 있고, 스트랩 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도 하고, 이건 숄더로도 하고.
얘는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너무 귀엽다, 이거.
59,900원.
여기도 되게 고급스럽다. 뭔가 특이하고.
예쁘다. 진짜 엄마, 딸 이렇게 <laughs> 하면 되겠다.
하나씩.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시원해 보여. 휴양지 가서 신기 너무 좋겠다.
시원해 보이고.
귀여워.
귀엽다.
귀엽습니다.
가격은?
59,900원. 가격도 괜찮고요. 다 예쁘다. 이거는 평소에 신고, 이거는 휴양지 가서 신고. 괜찮은데? 휴양지에선 모자가 필요하잖아요?
그렇지. 모자 또 필수지.
근데 이런 게 또 막상 살려고 하면 잘 없어.
어쩜 이렇게 딱 맞지? 머리에?
딱 맞아. <laughs> 이 포인트가 예쁘네요.
깔끔하고 예쁘네. 평상시에 입어도 되지만 휴양지 가서 이제 제대로 좀 입고 식사도 나가고 그럴 때, 이런 바지에다 툭 걸쳐주면 되지.
맞아, 맞아. 그럴 때 있지. 약간 광택감 돌면서 얘가 이렇게 돼 있고. 괜찮은데요? 이건 79,900원.
이거 롱 스커트네. 이거 굉장히 구김도 안 가고 꼬실꼬실하고 호주머니도 딱 있고, 너무 편하게 입겠다.
멋스럽게 입겠다, 휴양지 가서.
롱이니까 부담 없잖아. 셔츠 입어줘도 되고 아니면은 티, 밝은 티 입어주면 더 이쁘겠다.
티 입어줘도 되고. 49,900원.
요것도 있네.
둘 다 예뻐.
머스터드 색깔 같은 거지?
둘 다 예쁘다.
어. 멋스럽네요. 구김이 멋스럽다.
여기 휴양지에서 그냥 나시에다 툭 걸쳐주면 되고. 이것도 너무 좋다, 이거.
79,900원. 몸 타고 흐르는 듯한 실루엣이고.
이거는 자연스러운 약간 구김이 가고 시원해. 그리고 팔이 이렇게 생겼어. 팔이.
자유분방함. 휴양지의 자유분방함이 느껴진달까?
컬러도 너무 예쁘게 빠졌다, 이거.
맞아.
바지랑도 세트고.
그치. 와우, 멋들어지는 <laughs> 바지네요.
이 바지 멋스럽다. 이게 밑에 이게 자수인데 문양이 특이하고 멋스러운데?
자수? 와,
이게 없으면 그냥 밋밋한 바지인데 이게 아주 살려주네.
아, 이렇게 세트로 입어도 되고.
이렇게 세트로 입어도 되고.
음, 음,
이게 좀 부담스럽다면은 흰 셔츠 입으면 될 것 같아.
음, 음,
이거 독특하네. 컬러도 독특하고 디자인도. 근데 입으면 되게 뭔가 섹시할 것 같아.
음, 음. <laughs>
소재는 시원할 것 같아.
그래, 조금 두꺼워 보이는데 어때?
아니야, 이 정도 괜찮아.
괜찮아?
응. 그렇게 두껍지 않고 이렇게 딱 잡아줄 것 같아.
이게 워싱이 진짜 멋스럽다. 이것은 가격이
10만 9천 원, 9,900원?
이 목걸이랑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여기다가, 그래, 목걸이 하면 예쁘겠다. 이렇게 한번.
어. 오.
갑자기 화려해지네?
음, 음,
원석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럽네, 그래도.
음.
가격은.
휴양지에서 딱인데? 39,900원.
이런 거 하나 가져가면 또 해주면 또 스트레스 프리지 또.
음, 음, 음. 오. 근데 뭐 조금 과감하게 휴양지니까 음, 음. 신나 보이시네요. <laughs> 예쁘다.
되게 시원해 보인다.
블랙인데 이게 뒤에가 시원하게 터져 있는데?
와. 과감한 괜찮은데? 한 방에 있구만.
아주 얌전한데 뒤에가 한 방에 있는. 또 여기 이렇게 해주면 정말 예쁘겠다.
오. 가격은
109,900원.
시원해 보이고 날씬해 보인다. 좀 과감한 뒤태. <laughs> 오. 그치, 엄마 휴양지에 가서나 입지.
아니면 이제 위에다 이런 거 가지고 가가지고
오. 그치, 보통 뭐 이렇게 걸칠 거 가져가시니까.
더우면은 뭐 이렇게 벗어도 되고.
요거도 있고, 요거도 매칭이고, 얘랑 쟤랑 매칭인갑다.
오, 그러네.
그거 우리 엄마 브라운은 여태까지 못 본 것 같아, 돌아다니면서.
오, 근데 굉장히 예쁘다. 멋스럽고 고급진 브라운 색깔이야.
맞아. 이런 색은 잘 없으니까 있을 때 한번 써보세요.
진짜 이거 너무 예쁜데? 완전 분위기 <laughs> 있어진다.
옆모습도 보여주시고요. 오, 예뻐. 선드레스랑 입으면 진짜 예쁘겠다. 괜찮아 보여.
모자 괜찮아.
괜찮아. 엄마한텐 브라운이 어울리는데 밝은 거 어울리시면 이것도 괜찮아.
이것도 괜찮네.
색깔만 맞으면.
이거 엄청 큰 모자지 이거.
와, 절대 <laughs> 태양에 노출되지 않겠다 이거.
우와, 이거 우산이에요. 양산.
어, 어.
양산 쓰지 말고 이거 써야 되겠는데?
오. 햇빛은 진짜 완전 차단되겠다.
완전 햇빛 가리개네.
어, 어. 난 휴양지에 왔다.
<laughs> 아, 송치를 알아, 송치.
송치?
응, 송치.
털이야, 털? 오, 여름이야.
이 엄마 가방이랑 세트인데?
그것도 엄마 휴양지 가서 신으면 너무 예쁘겠다.
발이 그냥 발이 뭔가 섹시해 보이는데?
음. 물만 안 닿으면 괜찮겠지?
응.
이거 예뻐. 이게 또 바캉스에서 사진 찍는 게 중요하잖아? 사진에 잘 나오는 또 예쁘다.
멋스럽다. 이건 얼마짜리였어?
귀엽다. 89,000원. 이것은 89,000원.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지퍼. 아니, 여기 똑단추로 돼 있는데,
이 정도면 뭐 엔간한 거 다 들어가지. 컬러는 이거 두 가지인가 보다.
저게 예쁘지.
청이 더 예쁘네요.
청이 예쁘고.
오, 예뻐요. 요거 컬러도 괜찮아요. 요것도 한번 껴보세요. 바캉스 가서 또 약간 화려한 주얼리 해줘야 된다고. 그러면 막 골드가 더 고급스럽긴 하다. 35,000원.
괜찮네.
괜찮네요.
이거 같이 끼워줘도 예쁘다.
포인트가 된다. 이거는 35,000원.
되게, 되게 잘 만들어놨네.
우와, 이런 스톤.
목걸이?
오, 스톤 목걸이 39,000원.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선드레스에다가.
어디? 그렇지. 괜찮지. 괜찮네.
그래도 이렇게 스톤이 이렇게? 멋스럽겠어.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 45,000원. 이런 것도 괜찮지.
그 정도 괜찮지.
이건 뭐 일상에서도 놀러 가서도 괜찮다. 이거는 25,000원?
그래?
이런 것도 해주면 포인트 되겠지.
지금 해도 되겠다. 평상시에.
예쁘네요. 이런 거는 25,000원.
가격 괜찮네. 그리고 물건이 되게 디자인이 세련됐어.
괜찮다. 실버랑 골드 있고. 오, 요즘 힙한 선글라스야, 엄마 이런 라인이.
이게? 이게 붙어 있어서. <laughs> 이거 어떻게?
<laughs> 없다. 근데, 아니, 그냥 내려놔. 어쩔 수 없지만, 괜찮은데? <laughs> 엄마, 우리 오늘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신 영상 처음 찍어봤는데 어땠어요?
구독자님이 처음 추천해달라고 그런 글을 남기셨잖아. 그래서 엄마도 되게 설레었고 이것저것 많이 입어봤거든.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네.
그래요. 오늘 그럼 수고하셨어요. 안녕.
안녕.